빵인 줄 아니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준이의
지수입니다.
민준 지수 퓨.
티비.
<laughs> 자, 이렇게 삼남매가 모인 이유는요. 근데 특별 게스트. 얘는 제 사촌동생이에요. 사촌동생. 좀 봐주세요. 여섯 살입니다. 귀엽죠? 귀엽죠?
네.
야, 오늘은 미니언즈.
과자를 먹어. 초콜릿.
미니언즈? 자, 보이면 안 보이지만 이상한 초콜릿.
미니언즈가 아닌데 엠앤엠인데?
아, 그렇네.
엠앤엠입니다.
이거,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한번 먹어.
규빈아, 빨리 와. 자, 규빈이가 국장을 차리고 왔습니다.
여기 안에 아, 아,
아, 방금 전 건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모자이크 처리비.
미안합니다.
아, 그래서
요건 안에 아몬드가 들어있습니다.
음, 그래요?
네. 손 씻고 올게요.
진짜요?
진짜요.
음.
음, 나이스.
음. 해바라기 씨앗도 안에 있어요.
음.
아, 방금 전 건 할머니예요, 친할머니.
네. 음. 해바라기 씨가 여기 있습니다.
누구냐? 지수 왔네.
지수야.
조용히 하라고?
해바라기. 아, 할아버지.
해바라기.
응?
할아버지.
어이, 할아버지도
할아버지.
저
나오네.
음.
지수, 지수 할아버지입니다.
음, 음, 음.
잘 부탁합니다. 가세요. <laughs>
이건 뭔데?
음.
이건 누구 묵은데?
맛있. 우리 먹방.
음.
먹방.
누나. 또 뭐 할까?
음, 우리 어 인형 자기 소개하자.
응.
어, 나도 먹어볼래.
응.
저는요, 토끼요.
잠깐만.
오빠 그냥 침대로.
따부기
왜?
너무 통통해.
토끼 따부기 토끼
아이고, 알잖아,
반바지 갖다 입을 거야.
따부기 토끼.
내일 이대로 부산 가야 되는데.
자, 꼬부기랑 토끼입니다.
이거
아니, 목 다칠까 봐.
<laughs> 여기
꼬부기 토끼, 꼬부기 토끼.
거북이 거기 거북이.
참고로 오늘 바, 방탈출도 할 거예요.
네?
나중에 찍겠습니다, 그건.
네. 이건요, 애기, 이건 거북이가 먹는 음식입니다. 여기.
냠냠냠냠냠.
맛있죠?
뽀, 뽀뽀뽀뽀.
음. 자, 음,
진짜 먹어요. 네, 진짜 먹거든요.
음.
먹어볼게요.
그냥 먹을래 나.
알겠어, 먹어.
언니 이거 먹어.
또 먹어볼게요, 제가.
음.
여기 있죠?
<laughs> 이건 우연이랑 접니다.
음.
음료가 있고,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삼남매, 산, 삼, 남, 매, 선남, 삼남매, 삼남.
선남남매, 선남매, 선남매.
잠깐만요, 아껴 먹어야 돼요.
자, 육건 나중에 먹, 먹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제가요!
문 닫지 마.
제가 씁니다! 자, 여러분. 완전 제 동생이 완전 말이 잘 안 듣죠? 소리 좀 많이 지르고 울고 짜증내는 편이라 가지고 좀 이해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남자는 저 남자애는 아홉 살, 저는 여덟 살, 저 동생은 여섯 살입니다.
뭐하냐?
다다다다다다다.
그냥 인터뷰.
어디 앉? 어디 앉아?
우리들의 인터뷰하고.
여기 있어. 그래? 인터넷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네.
바이바이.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바이바이. 네, 왜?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실험용으로 하겠습니다.
나머지. 요건요, 방탈출이 먹습니다.
용전. 안녕이다.